니고데모라 하는 유대인 지도자가 예수님을 찾아와 신앙생활에 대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곧바로 핵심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는 알아듣지 못하고 되물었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이처럼 거듭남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영적인 일을 육적으로 판단하며 무지를 드러냅니다. 어느 목사님이 기독교에 대해 강의를 하는데 한 사람이 자꾸 엉뚱한 질문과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전공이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핵공학이라고 했습니다. 목사님은 그에게 엉뚱한 질문을 했습니다. 핵이 소금으로 만들어진 것을 아시오? 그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의아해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핵을 모르는 내가 핵이 이렇고 저렇고 하면 얼마나 웃깁니까? 마찬가지로 기독교에 대한 것은 내가 전공했으니 내가 이야기하도록 좀 놔두시오. 그러자 핵공학자는 무안해하며 그냥 가버렸습니다. 육의 사람에게는 영의 세계가 이해되지 않습니다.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따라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거듭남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같이 신비롭게 일하십니다. 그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세상 사람들에게 바람처럼 신비롭게 여겨져야 합니다. 사람의 육신이 어머니 배에서 태어나듯이 우리 영혼도 다시 새 생명을 얻고 태어나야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신령한 세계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인간의 노력이나 선행이나 수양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성령님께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실 때 거듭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거듭남은 오직 성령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거듭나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복잡하고 어렵게만 보입니다. 그러나 거듭나는 순간 환해집니다.
어거스틴은 청년 시절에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마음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어거스틴은 번민하며 안타까움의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 이웃집 아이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집어서 읽어라, 집어서 읽어라. 어거스틴은 아이들이 무슨 놀이를 하기에 저런 노래를 부를까 하고 골똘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거스틴은 그런 노래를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펴서 최초로 눈에 들어오는 대목을 읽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생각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거스틴은 성경을 펼쳐서 눈에 들어오는 부분을 읽었습니다. 그가 주목한 부분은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거스틴은 고백론에서 당시 상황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더 읽으려 하지 않았으며 읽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읽고 난 순간 가슴속으로 하나의 빛과 같은 확실성이 흘러 들어와서 내 마음을 환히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후 어거스틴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어머니 모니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들 어거스틴이 변화되기를 밤낮으로 울며 기도하던 어머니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거듭나면 저절로 알게 되고 믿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의 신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거듭남의 신비를 알았으니 거듭남을 사모하며 체험하게 하시고 거듭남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